이백만 시민의 함성소리. 이 부. 정신줄을 놓은 대한민국 현 상황 분석과 문제의 원인 파악. 이백만 시민의 함성소리. 일 부. 자연환경과 인간의 연결성. 이 부. 정신줄을 놓은 대한민국 현 상황 분석과 문제의 원인 파악. 그리고 삼 부에서는 근원적인 해결 방안을 제시하겠다. 유교로 인해 여성들이 핍박을 받고 민족의 자긍심이 사라졌다. 현 대한민국은 이벤트 천국의 식물정부입니다. 참조. 비교적 최근에 전래된 기독교는 정치인들을 등에 업고 우리 사회에 깊숙이 파고들었다. 긴 세월 동안 타락한 종교인들이 천부사상의 씨를 말리지 않았다면 현재 우리가 직면한 이런 처참한 일은 없었다. 대한민국 정부는 이승만 정권 이후 전후복구 사업 시기에 빌리 그레이엄이란 미국의 부흥 목사가 방한했다. 그는 여의도 허허벌판에서 대규모 인파를 모아놓고 대부흥회를 열었다. 그렇게 기독교계가 이 땅에서 기승을 부리기 시작했다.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의 최씨 일가는 잘못된 미르 미륵 사상을 빙자해 메시아를 외치며 그 시대를 풍미했다. 최씨 일가는 고 박정권을 등에 업고 만행을 저질렀고 그들의 농단에서 비롯되어 한국교회가 당시 몰라보게 급성장을 했다. 현 대한민국은 또 하나인 기독교계의 공화국으로 제이, 제삼의 최태민의 천국이다. 씨앗은 뿌린 대로 거두어 들인다고 한다. 거짓된 진리가 과대포장된 커다란 상자 속에 담겨 있었다. 그 상자 속에 있던 오래된 썩은 고름덩어리가 곪아 터진 것뿐이다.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그 썩은 고름덩어리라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 개만도 못한 인간이라는 말이 있다고 전해진다. 그들은 국정교과서는 물론 국사편찬위원회를 장악하고 한국의 역사를 근현대사로 국한시킨 장본인들이다. 현 정권 또한 그와 같이 다름이 없다. 그리고 고 박정권을 빌미삼아 국민의 혈세를 가로채어 기독교계의 학교들이 우후죽순 난립되었다. 당 대표가 예수 운운하며 자신이 갖고 있는 특정 종교를 내세우는 발언이 보도되었다. 국정을 책임지는 당의 대표로서 자질이 의심되는 발언을 했다. 개다리에 소다리를 붙인다는 말이 있다. 그런 식으로 주제 파악 못하는 정치인들이 우리를 농락해왔고 우리는 속아왔다. 현 실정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 특정 종교를 운운하는 행위는 아이들에게 매우 부끄러운 모습을 보인 것이다. 이것은 역사 앞에 영원히 망국의 한이 될 것이다. 사리분별력이 없는 정치 지도자는 자격이 없는 것이다.
잘못된 종교교육으로 인해 정신줄을 놓고 정권을 말아먹고 있는 것이 현 실정이다. 어느 누가 그들의 만행을 알 것인가? 그들은 타종교에 비해 유별나게 목소리를 높인다. 아무것도 모른 채 현 대통령처럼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예수를 빙자하는 자들에게 속임을 당하고 있다. 그들은 말끝마다 독실한 모태신앙을 강조한다. 그럼 타종교의 모태도 그 유래를 알아보아야 한다. 방송을 포함한 모든 언론 매체 또한 그들의 오류를 방관해왔다. 그 결과 어린아이들이 속임을 당한 채 예수가 내 가슴 깊이 계셨으면 좋겠다고 한다. 이것이 우리들의 현주소이다. 우리 아이들은 태어나기도 전에 모태 속에서 세뇌되어 빙의된 채 이름 모를 병이 들어 하루하루 죽어가고 있다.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칠일 헌법이 개정된 날 헌법에 종교의 자유를 명시했다. 이러려고 종교의 자유를 헌법에 명시했나 자괴감이 든다. 선진국들이 후진국을 침범할 때 처음에는 종교를 앞세우고 선교사를 보낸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종속시키기 시작하고 결국 정치에 침투하여 그 국민들을 잠식하고 매장한다. 대한민국의 지난 사십여 년 역사가 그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대한민국의 기독교는 지난 사십 년 경제발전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 나도 교회 다닌다는 말을 하면 모든 것이 용서되었던 시절이었다. 하지만 우리가 잊은 것이 있다. 사십 년 이전에는 무시받고 서럽게 천대받던 계층을 대상으로 기독교가 전파되기 시작하였다. 최씨 일가의 죄악은 한국 기독교의 병폐를 드러낸다. 오늘에 이르기까지 최씨 일가와 잘못 맺은 악연이 대물림되었다. 그들은 현 정권을 대한민국 헌정사에 볼 수 없는 치욕적인 파멸의 구덩이 속에 밀어넣고 있다. 그들의 행위가 사십여 년 역사를 대변하고 있다. 현 대한민국은 통계적으로 오이시디에서 최하위의 출산율을 차지하고 있다. 천부사상을 외면한 채 외래 종교를 앞세워 근현대사에 씻지 못할 죄를 짓는 교육의 장이 되었다. 고대 아브라함이 이삭을 종교의 신인 야훼에게 제물로 바치려 했었다. 현 대한민국은 예수에게 바칠 아이들이 없어 학교가 휴면 상태에 있다. 젊은이들도 새 시대에 뒤떨어진 구태의연한 정치꾼과 종교를 빙자한 그들의 노름에 방향을 잃고 갈 곳이 없다.
그들이 결혼의 시기를 놓치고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이 땅에서 사라지고 있다. 아이들이 없는 학교는 점차 뼈대만 앙상하게 남아 폐교가 되어 잡풀만 우거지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정치인들은 정권을 부여잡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국민들을 현혹하는 데 혈안이 되었다. 진정한 인물은 간 곳 없고 국민들의 눈을 근시안적으로 가리며 이념 논쟁과 종교를 빙자한 꼼수를 부리고 있기 때문이다. 경제부흥과 함께 국가가 부강하기 위해서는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많이 나야 한다. 국민 없이 땅만 남으면 국력은 아무 소용이 없다. 최고 대학에 갈 곳 없는 젊은 인재들의 설문조사에 의하면 부모가 벌어들인 재산만 탐을 내고 부모가 육십오 세까지만 살기를 바란다고 한다. 이런 상황에서 정치인들은 정책적으로 대책 없는 이벤트성 발언을 하며 노인 복지 향상에 열을 올리는 척하고 있다. 내일의 미래를 내다보지 못한 무사한 일주의 정부 관리들이 문제이다. 균형이 맞지 않고 잘못된 인기 위주의 정책을 하며 국민들을 기망하고 있다. 이천육 년 이모 전 여성 국회의원에게 건의하여 한때는 아이 낳기 캠페인을 벌이기도 했다. 이로 인해 국회에 통과되어 전국에 있는 동사무소를 통해 아이 낳은 부모들에게 소정의 금일봉과 미역을 주기도 했다. 청년들이 가정을 이루어 아이를 낳고 양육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필요한 조건과 사회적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한다.